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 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단도 다짐하고 또 다짐했어요. 그런 제 아는 지인이 사이트 오픈했다고 십만 원만 해달라는 게 손대지 말아야 할 자금들 다 손대고 영이 되어야 멈추었습니다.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 그게 뭐라도 너무 힘드네요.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. 처음에 입금한 십만 원이 부러지고 화나서 오십만 원 충전해서 구백만 원까지 만들었어요. 이걸 천만 원 찍겠다고 백씩 베팅했더니 연패. 다 잃고 추가로 이천오백 더 잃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. 절대 이길 수 없다는 걸요. 지인이 너무 원망스럽습니다. 연락해서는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고 했습니다. 심각함을 깨닫고 다시 단도하려 합니다. 오늘부터 단도 시작. 마음 잡아야겠어요. 소액도 절대로 건들면 절대 안 되는 것 같아요. 십만 원이 이천오백만 원을 날리게 하네요. 이미 날린 건 어쩔 수 없으니 다시 투자 말아봐야겠습니다. 다들 힘들지만 힘내세요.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